자, 갑시다. 289번부터 갈게요. 자, n에 대해서요. 마이너스 n부터 n까지 함수 이거가 있는데 최대값을 an, 최소값을 bn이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근데 fx 그래프가 이쁘네요. 왜? x제곱으로 묶으면 되니까 제곱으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얘 그래프를 그릴 때 y축 대칭으로 그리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리면 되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좌표 빨리 찾는 거 가르쳐 드렸죠. 몇 대 몇입니까? 1대 루트 2입니다. 여기와 여기가 1대 루트 2이기 때문에 여기 값은 그냥 간단하게 루트 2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빠르게 나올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던지냐 너? 자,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요. 마이너스 n부터 n까지라 그랬으니까 대칭이라서 사실은 마이너스 n부터 n까지 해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칭돼갖고 이렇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대값 얘고 최소값 얘랑 똑같겠죠. 이렇게 돼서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얘기했을 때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100보다 작은 경우를 찾아라 이렇게 되는데, 그때 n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고 저 값을 또 구해라 이렇게 되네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디까지 왔을 때 n이 2 전까지 오기까지는 최대값이 계속 얘예요. 그죠? 그랬기 때문에 n이 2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는 an이 최대인가요? an이 그냥 0입니다. 그러면 an하고 bn을 곱했을 때 0이 되기 때문에 요게 마이너스 100보다 작은 거 말이 안 되겠죠. 이거 성립 안 되는 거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 가야죠. 더 가게 되면은 이쪽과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n이 여기고 n이 여기가 돼버리면 이번엔 최대가 이제 여기가 되는 거죠. 최대 여기 되고 최소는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렇게 되면은 n이 2보다 크게 돼버리면 그때는 an 값은 n을 넣은 거. 그죠? n을 넣게 되니까 n 4제곱에다가 4n제곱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bn 같은 경우는 최소값이니까 bn은 루트 2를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되겠죠. 그럼 루트 2 넣게 되면 얼마입니까? 루트 2 넣으면은 4죠? 그리고 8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4네요. 그래서 얘 마이너스 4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최대 최소가 나왔죠. 그럼 이거 가지고 둘이 곱한 거라 그랬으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고 그 다음에 n 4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n제곱이 되는데 요게 마이너스 100보다 작거나 같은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4 이제 기본 좋게 나눠주니까 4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n제곱이 될 거고 나누니까 25 됐죠? 넘어오면 마이너스 25 되겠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나눴으니까 여기가 0보다 큰 걸로 바뀌어야지. 마이너스 4로 나눴으니까. 자, 그렇게 놓고서 n에다가 3 넣어보자. 자, 그러면 81이고 그 다음에 36이고 마이너스 25니까 0보다 큰 거 맞죠? 됐죠, 그러면? 3이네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을 만족시키는 m의 최소값, n의 최소값을 m이라 그랬으니까 결국은 m 값은 3이면 되겠네요. 3. 끝. 그럼 3 넣읍시다. 그러면 a3에서 b3 빼면 되는 거니까 자, A3은 3 넣으니까 81이죠? 그리고 36이죠? 그리고 B3은 마이너스 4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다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89번이었고. 자, 그 다음 91번. 자, 91번. 1,A에서 이거의 서로 다른 접선의 개수를 FA라고 한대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에서 여기에 그은 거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곡선 밖에 접선이 되는 거죠. 곡선 밖에 접선으로 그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A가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에서 접선 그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접선. 자, 이렇게 접선 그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접점 알아야 되니까 접점 t라고 놓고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죠, 이제. 자, 구하러 갑시다. 자, 그렇게 되면은 y-의 접선의 방정식은 세제곱 t가 되고, 자, 그 다음에 3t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t까지 바로 쓸 수 있죠. 자, 그리고 1,a 지난다 그랬으니까 a 넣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여기 1 넣는 거니까 3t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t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공부한 게 얘네들인데 우리가 곡선 밖에서 공부한 게 이거 아닙니까? 접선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3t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 by a 플러스 1이 돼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 여기서 t값 구하면 뭐였어요, 이게? t값 구하면. 그게 여기 접점의 개수 아니었어요. 그럼 접점의 개수니까 결국 여기서 t의 개수가 접점의 개수고, 그럼 점의 개수가 접선의 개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몇 개 갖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서 근이 몇 개를 갖니가 되는 거고, 그럼 근의 종류를 판단해야 되는 거고, 그럼 이제 미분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상수 넘기고 함수 두 개로 쪼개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둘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 몇 개니 이제 이렇게 따지는 거죠. A 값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이 계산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저 식도 인수분해가 되니까 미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 그러면 t제곱이고 2t-3이 되는 거니까, 자, 이거의 그래프는 0하고 2t-3이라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 0이, 여기가 2분의 3이겠네요. 됐죠? 그럼 여기 얼마예요? 1 맞아요? 여기 1 돼야죠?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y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을 그릴 건데, 그거에서 지금 나오는 개수가 이렇게 그리면 한 개가 되는 거고, 이렇게 그리면 두 개가 되는 거고, 이렇게 그리면 세 개가 되는 거고, 이렇게 그리면 두 개가 되는 거고, 이 밑에 그리면 한 개가 되는 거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한 개, 이때가 두 개, 이때가 세 개, 이때가 두 개, 이때가 한 개 이렇게 되니까 얘네들 가지고 값을 구했다고 치면 어디서 불연속이냐면 이 점하고 이 점에서 불연속인 거죠. 그럼 요거 찾아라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입니까? 0 넣게 되면 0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0이 되면 되는 거고 1 넣게 되면 얼마예요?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인가요? 마이너스 1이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면 되는 거고 그래서 a가 0이고 a가 하나는 마이너스 1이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두 개 합하면 마이너스 1 되나 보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사실 따지고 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이제 정확하게 좀 그려보자면 이제 FA는 이렇게 되는 거죠. FA 이렇게 넣고 그러면 네가 지금 A가 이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1인 거니까 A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면 그러면 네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이죠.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1이면 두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왔을 때 여기까지 오는 거니까 0까지 오면은 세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0이면 두 개가 되는 거고 A가 0보다 크면 이제 이때는 또 한 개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불연속인 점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나온 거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됐어요? 자, 근데 만약에 이거를 다 못 다루셨다면, 이거 다 못 다뤘다면 이거 반드시 연습하세요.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 이거 3번이죠. 곡선 밖에서 그은 거. 밖에서 그은 거고, 그 다음에 그 t의 개수가 뭐의 개수하고 정확히 똑같다? 교점의 개수하고 똑같다. 접점의 개수하고. 오케이? 요거는 반드시 다룰 수 있어야 되는 거. 알지? 자, 넘어갈게요. 294번. 자, 294번 되게 많이 나와요, 이거. 속도가속도 문제가 진짜 어렵게 나오면 진짜 죽을 듯이 어렵게 나오거든요. 진짜 너무 복잡해갖고 너무 힘들었던 적이 기억이 좀 있는데, 그건 나중에 이제 거의 뭐 킬러급으로 이렇게 나왔던 문제들이 좀 기억이 나고요. 그렇지 않고서는 그냥 상황만 이해하면 다 풀리게끔 나와요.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 상황 잘 이해하시는 거예요. 자, 갑니다. 위치가 있어요. 자, 위치 그래프 줬고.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야, P가 있는데 0에서 원점을 출발했대. 시작이 원점이야. 그렇게 되고 운동 방향을 두 번 바뀌도록 하고 있대. 운동 방향을 두 번 바뀐다. 그 운동 방향이 바뀔 때는 언제야? 속도가 얼마가 될 때가 후보야? 후보가 언제냐면 속도가 0이 될 때가 후보야. 속도가 0이 된다 그래서 무조건 운동 방향이 바뀌는 게 아니니까. 그럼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었는지 판단하는 거야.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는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는지. 속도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어야 운동 방향을 바꾼 거니까. 음수에서 양수로 바꿨어야 운동 방향을 바꾼 거니까 속도가 0인 걸 찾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속도를 찾아. 자, 얼마가 되냐? 자, 2t 세제곱 마이너스 6t. 자, 이렇게 되고 이거가 이제 3차 함수니까 속도가 0 되는 값을 바로 구하기 힘들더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가 0 되는 값을 찾자. 얘가 0 되는 값. 그러면 이렇게 되면 미분 방정식 또 되는 거야. 그럼 미분 방정식 되니까 얘는 쪼개가지고 2t 세제곱에 마이너스 6t가 되고 여기는 y는 n-7 돼가지고 둘이 만나는 교점 생각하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거를요. 얘를 잠깐만 FT라고 두고요. 얘를 잠깐만 GT라고 좀 둘게요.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은 뭐 얘기하는 거냐면 FT에서 GT 뺀 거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그림을 그리잖아요. 자, 만약에 FT를 그림을 그렸어요. 이렇게. 이제 그릴 거야, 미분해서. 그리고 <clears throat> 얘를 이렇게 그렸어. 그럼 이게 FT고 이게 GT가 되는 거지. 그럼 만나는 점을 잠깐 요거 하나 갖고만 좀 생각해 보자고. 요점 가지고. 요점 갖고 생각하면 여기는 FT에서 GT를 뺀 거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거지. 그럼 여기 양수 되는 거 맞아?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GT에서 FT를 뺐으니까 여기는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럼 무슨 상황이냐면 얘는 속도가 양수였다가 여기는 속도가 음수가 되는 구간이 되는 거지. 그럼 속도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운동 방향을 바꾼 데가 되는 거야. 자, 이해되니? 이해돼? 자, 근데 봐봐. 근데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됐어. 그래서 요게 FT고 요게 GT야. 자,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또 0 되는 거 여기잖아. 그지? 이게 속도가 0 되는 값이니까. 속도가 0 되는 거니까 이게 0 되는 거니까 둘이 만나는 교점. 얘를 얘기한 거고, 여기는 GT가 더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고 여기도 GT가 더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그럼 이 상황은 무슨 상황이야? 뒤로 가다가 계속 더 뒤로 가는 거지. 잠깐 멈췄다가. 그러니까 이때는 운동 방향이 바뀐 게 아닌 거야. 그럼 운동 방향을 바뀌었을 때는 얘네 둘이 어떻게 해서 만나야 되냐면 통과하면서 만나야 된다. 통과하면서. 통과하면서 만나줘야 운동 방향을 바꾼 시점이 되는 거죠. 통과하면서 만나지 않고 접하면서 만나버리면 그럼 여기는 운동 방향을 바꾼 게 아니라는 거야. 왜? 계속 음수잖아. 얘 빼도 음수, 또 빼도 음수, 계속 음수인 거야. 둘이 함수 빼도 음수, 음수, 음수 이렇게 되니까 아, 그럼 넌 계속 뒤로 가는 거네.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만나냐면 얘랑 얘랑 통과하면서 만나되 그걸 몇 번 만나게? 두 번 만나게 해주면 되는 거고, 당연히 시각은 0보다 어때야 되고? 커야 되고. 이거 따지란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제대로 그려야죠. 자, 이제 이거 미분하시면, 자, f't가 얼마냐면, 자, 6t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1하고 마이너스 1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고 0 여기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보라는 그래프는 이제 여기만 보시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를 그렸을 때 통과하게 두 점에서 만나게 이렇게 그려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디서부터? 1을 넣었을 때보다는 위쪽이 돼야 되니까 1 넣게 되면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0 넣게 되면 0이니까 결국은 n-7 값이 0보다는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보다는 커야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n값이 3부터 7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상황을 이해하셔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 만나는 이제 속도가 0인 데를 찾는 거가 맞는 건데 속도가 0인 데를 찾지만 둘이 만나서 만약에 접하게 되면 어차피 계속 뺐을 때, 둘이 뺐을 때, 둘이 뺄 거니까 둘이 빼는 게 계속 음수니까 계속 뒤로 간 꼴이 되는 거니까 결국 운동 방향 바꿨을 때는 통과해서 만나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됐어요? 오케이. 자, 잘 챙겨가세요. <clears throat> 자, 넘어갑니다. 그러면 7번. 자, 7번. 자, fx가 3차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0부터 2까지에서 최소값 저거를 갖도록 하는 양수 k값의 합을 구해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자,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될 거고 미분 됐죠? 자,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여기 쓰면 되겠죠. 자, 그럼 0 되는 값이 얼마냐면 하나는 k고 하나는 마이너스 3분의 k예요. 자, 근데 양수 k라고 마지막에 나와 있으니까 그냥 양수라고 보고 가시면 편하겠네요. 자, 그럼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러면 양수 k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k가 되고 여기가 k가 돼요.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가 되니까 0은 무조건 이 사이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0은 여기 있을 거고. 2는 지금 2가 양수 k이기 때문에 2가 k보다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네요. 네, 상황이 나눠져야 되겠네요. 그래서 2가 여기 있을 때 하나. 그 다음에 다시 그림을 그려서 자, 케이스 나눠지니까 따로 그려야 되겠죠? 자, k 여기 있고 이번에는 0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2가 여기 있고 이렇게 하나. 자, 그래서 이 상황 나누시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여기서 최소값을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여기가 최소죠, 여기는. 그래서 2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2 대입하니까 8-4k가 되고 2k 제곱이 되고 요게 최소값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2k 제곱에 마이너스 2k 플러스 3이 되면 됩니다. 됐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면 2k가 돼서 5가 되니까 k는 2분의 5가 되겠네요. 2분의 5 되네요. 그죠? 2보다 크니까. 그림에서 이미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됐고요. 이렇게 됐을 때 최소값은 얘가 최소죠. k를 넣었을 때. 그럼 k를 넣게 되면 k 세제곱이 있죠? k 세제곱이 있죠? k 세제곱이 돼요. 이 값이 마이너스 2k 제곱에 2k 플러스 3이 되고요. 2k, 2k 없어지니까 다 넘어가게 되면 k 세제곱에 자, 이렇게 되겠네요. 1 넣으면 0 돼요? 1 넣으면 0 되네요. 그죠? 1 같은 거 되겠죠? 조립제법 하면 되겠는데? 그죠? 이거 1하고 또 뭐 나와요? 구한 사람. 1하고 또 나와요? 안 나오나 본데요? 1하고 1밖에 안 나올 거야. 1 하나밖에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래서 이게 두 개 다 답이야. 자, 됐죠? 이거는 상황 나누면 돼. 그렇게 복잡한 상황 아니야. 이거 인수분해 되는데 뭐. 설마 인수분해 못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럼 인수분해 해놓고 그랬을 때 0 찍을 때 0은 너 음수고 너 양수니까 0 여기 있겠네. 그리고 2는 언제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네. 이렇게 다 바뀌는 거지 뭐. 됐죠? 그래서 297번은 이렇게 끝나면 되겠네요. 그죠? 자, 다음 301번. 얘는 뭐야? 1사분면에 있는 점인데 X축, Y축의 수선의 발 이렇게 돼 있고 둘레 길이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러면 저 그래프를 가볍게 좀 표현해보면 되겠다. 그지? 자, 미분할까? 자, 미분. 이렇게. 인수분해 돼? 되네. 1 넘으면 0이다. 그지? 이거 조립제법 해야 되겠는데? 그지? 그러면 4죠? 0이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고요. 이렇게 되죠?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이거 중근이네요. 이거 중근네, 중근. 그래? 그러면은 그래프가 일단은 1에서 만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중근이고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럼 이 그래프 가지고 얘를 증가감소를 내리게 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그래프 내려가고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돌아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이 그래프네요, 이 그래프. 자, 그럼 이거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0 넣으면 얼마야? 0 넣으면 2지. 그러면 0이 지금 여기 정도 있는 거거든? 0. 그리고 1 넣으면 얼마야? 1 넣으면은 2분의 1이야. 그러니까 얘가 2분의 1이야. 이렇게. 자, 그럼 그래프를 요거를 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야 되겠지? 0보다 큰 쪽. 1사분면만 볼 거니까 0보다 큰 쪽만 좀 집중적으로 그리면 될 것 같고. 그래서 2가 여기라고 놓으면 여기에서 그래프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2분의 1. 이렇게만 그려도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1사분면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그럼 하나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P라고 잡고요. X축에 내리고 Y축에 내리고. 그랬을 때 둘레 길이의 최소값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좌표 잡아야죠, 이제. 자, 그럼 여기에 X좌표 T라고 잡읍시다. T라고 잡고. 그럼 Y좌표 나오겠죠? Y좌표 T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가로 길이 T라고 두고 세로 길이는 함수값 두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T에다가 T4제곱에 2분의 3T제곱에 마이너스 T 플러스 2 하면 이게 가로 더하기 세로가 된 거고, 얘를 갖다가 2배 해주시면 이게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죠. 되시요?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2t 4제곱에 자, 전개하니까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3t 제곱이 되고 없어지고 이렇게 돼서 더하기 4가 되겠네요. 이렇게까지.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겠네요. 얘 y축 대칭이에요? 이렇게 되네요. 그죠? y축 대칭 함수고. 자, 미분합시다. 그러면은 8t 세제곱에 6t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2t로 묶어버리면 2t 제곱이 되나요? 4t 제곱이 되겠죠. 그죠? 4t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냥 넣으면 되겠네요. 0 되는 값. 그죠? 아니야? 루트가 나오네. 루트 나오고 어차피 여기다 넣으면은 제곱 다 없어지니까 나오겠는데. 자, 그럼 0 되는 값 얼마예요? t값? 0하고 2분의 루트 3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 지금 그래프가 y축 대칭 그래프라 이렇게 그려져서 지금 여기겠죠, 무조건. 2분의 루트 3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2분의 루트 3 여기다 대입하시면 2죠. 4제곱이거든요. 그럼 16분의 9가 되겠죠. 그리고 3이죠. 4분의 3이 되겠죠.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계산하면 이렇게 되니까 8분의 9죠. 그 다음에 8분의 신발이죠. 그리고 더하기 8분의 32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더하니까 41이죠. 그죠? 그러면 23인가요? 이렇게 나오겠네요. 3번인가요, 그러면? 자, 301번. 되시오? 끝난 것 같은데. 됐죠? 그리고 그래프 잘 그리시면 되고, 점 잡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